안녕하세요, 메트릭 회원 여러분. 지난해 미국 공군기지에서 발사된 차세대 소형위성 1호가 성능 검증을 마치고 2019년 4월 임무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KAIST 권세진 교수님은 정밀 기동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우주 임무 수행을 위한 이원 추진제 추력기 핵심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이 기술을 사용을 하게 되면 탐사용 우주선 엔진에 이용되는 액체 로켓 엔진의 개발을 조금 더 단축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을 직접 만나 뵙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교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주요 연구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KAIST 로켓 연구실에서는 로켓 연구실이라는 이름 자체가 의미하는 바와 같이 로켓을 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로켓은 우리가 우주 공간으로 나갈 때 우주는 보통 지구 표면으로부터 100km보다 더 높은 고도를 우리가 우주라고 부르는데요. 우주에서 기동하는 모든 물체, 그것이 인공위성이 됐건 아니면은 우주 탐사선이 됐건 또는 탄도미사일이 됐건 이 고도 100km를 넘어서는 우주에서는 어떤 비행체가 기동을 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로켓입니다. 그래서 저희 실험실에서는 주로 로켓을 연구해왔고, 이 로켓을 우주 발사체라든가 아니면은 인공위성 또는 우주 탐사선 이런 데 적용하는 그런 연구들을 주로 수행해 왔습니다.
우주 추진 액체 로켓의 장기 작동을 위한 막냉강의 해석 모델에 대해서 좀 말이 좀 어려운데요.
예, 이거 뭐, 예,
<laughs> 이게 좀 간단하게 좀 어떤 건지 좀 쉽게 좀 풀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저보다 연구를 더 많이 하셔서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니까 고맙고요.
<laughs> 네네.
로켓의 내부 연소실에서는 이제 산화제와 연료가 혼합해서 연소가 일어나는데, 그때 연소 온도가 약 2500도에서 3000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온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금속들이 견뎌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건 냉각을 해줘야 되는데, 예컨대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같은 커다란 로켓의 경우에는 그 벽에 차가운 액체 상태의 추진제를 흘려보내줘서 그런 식으로 냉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 실험실에서 연구하고 있는 소형 로켓은 그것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액체 상태의 추진제를 벽 쪽으로 이렇게 흘려주면서 로켓의 연소실을 구성하고 있는 금속 재질을 보호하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액체막이라 그래서 냉각이라고 부르고요.
음. 네. 네.
그것을 이제 연구하는 방식에는 그 이론적인 그 모델링 연구가 있을 것이고, 또는 그 설계한 그 막냉각 방식이 그 로켓을 충분히 냉각할 수 있는지 하는 실험적인 연구, 그 두 가지 방식이 있겠습니다.
음. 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뭐 이런 ICBM이라든가 또는 달 탐사선이라든가 이런 연구가 제대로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은 상태라서 이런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절실하지 않았습니다만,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하는 그 유도무기의 사정거리를 늘려간다던가 아니면 뭐 달 탐사 또는 심우주 탐사를 한다던가 할 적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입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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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탐사용 액체 로켓 냉각 기술이 좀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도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로켓의 연소실에서 온도가 굉장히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금속으로 된 그 연소실 벽을 그 고열로부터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런 방식 중에 하나로서 우리가 그 소형 로켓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막냉각 방식이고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개발된 그 소형 로켓은 특히 언제 중요하냐면은 이 로켓이 장시간 작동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수백 초 이상 계속 작동할 적에 반드시 냉각이 이루어져야지, 냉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로켓을 작동하기 시작해서 뭐 수초 또는 수십 초 이내에 로켓의 그 연소실 벽면이 녹아내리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탐사선, 우주 탐사선의 주 엔진을 개발한다든가 아니면은 장거리 미사일의 그 탄두를 제어하는 그런 엔진을 개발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우주 추진 액체 로켓 설계는 좀 전통적으로 실험적 접근 방법에 크게 의존을 해왔다고 네, 하던데요.
네.
기존과 좀 비교해서 앞으로 뭐 확보될 막냉각 해석 모델은 또 향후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궁금하고 혹시나 이런 데 또 단점이 없는지도 궁금한데요.
이 로켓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은 뭐냐면은 다른 산업기술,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라든가 반도체 또는 뭐 이런 스마트폰 이런 기술과 달리 대부분의 국가에서 기술의 해외 유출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과거에 우리나라의 산업기술이 그 성숙된 과정을 돌이켜보면 처음에는 해외에서 설계를 들여다가 그거를 단순 제작하고 가공하는 데부터 시작해서 이제 설계를 하고 자체 기술이 이제 정착되는 그런
음,
그런 대부분의 그 산업기술에서 그런 방식으로 성숙을 해왔는데, 안타깝게도 이 로켓 기술의 경우에는 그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인공위성 기술만 하더라도 우리 인공위성 연구소에서 30년 전에 우리별 위성을 처음 개발할 적에 우리 학생들을 영국의 서리 대학에 파견을 해서 거기서 기초적인 기술을 습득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차근차근 국산화를 해왔는데, 로켓 기술은 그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주발사체를 그 설계해서 만들 수 있다는, 어떤 한 나라가 우주발사체를 개발에 성공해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바꿔 말하면은 그 나라가 세계 어느 나라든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주발사체 그 능력을 갖고 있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뭐 어떤 인도, 이런 나라들은 이 기술이 그 자기네 국가들의 위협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로켓 기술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엄격하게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로켓을 뭐 시험한 데이터라든가 설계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은 절대 외국으로부터 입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컨대 로켓 관련 학술 대회가 미국이나 뭐 유럽에서도 있지만은 가장 핵심적인 기술을 발표하는 그런 세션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그 세션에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타이트하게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60년 전, 70년 전에 미국이나 러시아에서 이 로켓을 개발하면서 겪었던 그런 시행착오를 우리 스스로 반복하지 않고서는 이 로켓 기술을 성숙시킨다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런 점이 이제 가장 큰 어려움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산업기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충분한 비용을 지불한다면은 돈 주고 사올 수도 있고 또 어깨너머로 배워올 수도 있고 우리 엔지니어를 파견해서 습득을 할 수도 있게 돼 있는데, 이 로켓 기술에 관해서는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가 원천적으로 외국 유학생을 받지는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우주 개발이 시작될 때 나로호 처음 개발할 적에 많은 우리 국내 우수한 인력들이 러시아, 미국, 중국 이런 곳으로 이제 유학을 나갔었습니다. 로켓을 배워보겠다고. 그런데 외국인들이 로켓을 시험하고 설계하고 하는데 참여를 못하게 했기 때문에 결국 이 사람들이 배우긴 배워왔는데 실질적으로 로켓을 설계하고 시험하는 것은 배우지를 못했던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켓 기술이 굉장히 유니크하다는 점, 이런 점이 다른 기술과 차이가 나는 점이라 하겠습니다.